오늘은 역대하 20장 1절로 13절의 말씀의 중심으로 오직 주만 바라 보나이다 라고 말씀을 제목을 정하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유다의 제4대 왕이었던 여호사밧, 그도 역시 그의 부친이었던 아사 왕처럼 여호와를 경외하였음을 17장 3, 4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저가 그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 부친의 하나님께 구하고 그 계명을 행하고 라고 하였고, 또한 6절에는 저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도를 행하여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을 유다에서 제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하였기 때문에 5절에서 저가 부귀와 영광이 극하였더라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풍성한 축복에 대한 말씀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만 바라봐야 하는가? 첫 번째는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여호사밧과 그의 민족인 유다 앞에 크나큰 위협이 폭풍처럼 몰아쳐왔습니다. 이는 본문 1절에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몇 마온 사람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라고 한 전쟁이라는 폭풍이 있었습니다. 사실 전쟁처럼 잔인하고 파괴적인 위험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폴란드의 인문학자인 에라스무스는 전쟁은 지옥의 광녀들이 초래하는 미친 지랄이어서 그것이 지나가는 어느 곳에나 파괴해버리는 페스트라고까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공할 전쟁의 다급한 위기 앞에 본문 5절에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기도하기를 본문 12절에 우리를 치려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그의 확고한 믿음을 고백하였고, 또한 20절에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고 했습니다.
지금은요, 총칼로 하는 것만 전쟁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가 전쟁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낍니다. 기사를 보아도 순전 살인사건, 사기 사건만 나오는 이 기사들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코로나는 수그러들지 않고 자꾸 번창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정말로 주님만 바라볼 때가 되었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셔야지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왕도 전 국민에게 금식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은 정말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
세상의 것 바라보지 맙시다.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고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여호사밧의 이 같은 모습에서 우리가 겪는 모든 위협과 역경에 대한 최선적 자세가 오직 믿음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승부가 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는요, 주만 바라보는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만이 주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내가 인생 일을 살아오면서 가장 복받았다라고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구주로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잘했는지 모릅니다. 내가 안타까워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있었다는 것을 저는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 돈독하게 다짐합시다.
아멘.
그것만이 여러분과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금요일날, 토요일날은 저쪽에 과수원, 제가 매실나무 600그루가 물이 잘 안 나와가지고 죽은 게 많아요. 그래서 일꾼을 얻으려고 해도 일꾼이 없으니까 사모님하고 나하고 둘이 그 농을 도는데, 그러니까 600그루를 일일이 물이 나왔나 안 나왔나 그런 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얼마나 제가 운동이 부족했는지 지금은 서 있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요. 얼마나 다리가 후들거리고 힘든지.
둘이 내호간이 있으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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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 소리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뜻 안에서 정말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허락하시고 그 외에는 정리해달라고 기도 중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 뜻 안에서 해결이 될 것을 믿고 지금도 간청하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만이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이죠. 본문의 3, 4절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고 하였습니다. 어려울 때 우리는 여호사밧과 같이 여호와께로 우리의 낯을 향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의 선지자 야하시엘에게 15절에 이 큰 무리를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였고, 17절에는요, 이 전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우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 한 여호와가 구원하심을 보라고 말씀해 주셨고, 야하시엘은 이를 백성들에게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30명으로 시작하여서 수천 명의 고아들을 키웠던 영국의 조지 물러, 그는 고아의 아버지로 신실한 믿음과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기도에 적시 응답만 해도 3,000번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살아보면요, 이렇게 뒤에 돌아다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들이 수천 번이 응답이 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을 모르고 응답 온 것은 지나가고 흘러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순간순간 생각할 때 감사의 입술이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나 돌아온 것을 생각하면, 아, 이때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이때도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그래도 우리가 의지하고 간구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해야 할 줄 아는지를 깨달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 기도야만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슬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승리에 대한 분명한 비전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전쟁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이는 반드시 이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확신에 따른 비전이었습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 22절에서 24절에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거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거민을 멸한 후에는 저희가 피차에 살육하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시체뿐이요 하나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라고 하였고, 뿐만 아니라 25절에는 여호사밧과 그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취할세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26절에서 제 세일의 무리가 브아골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라고 하였습니다. 이토록 놀랍고 감격스러운 축복의 현장에서 여호사밧과 유다와 백성들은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승리의 영광을 오직 그가 바라보았던 하나님께만 돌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돌아다 보면 정말로 이 본문의 말씀보다도 더 역사가 일어났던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은 별로 기억에 남기지 않기 때문에 문제예요. 기억이 남아 있어야 우리가 감사로 신이 나고 인정할 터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수년 전부터 여기 우리 저 밑에서 여기 올라오는데 세멘트를 안 해가지고 엄청 겨울에 눈이 오면 차가 못 올라오고 또 매실 사러 오는 사람들이 여기를 못 올라와요. 밑에 자갈을 깔아놔서 헛바퀴가 돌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돈이 없는데 뭐 이것까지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고 못하겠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것이니까 하나님 꼭 합당한 사람을 보내주세요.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는 이웃집의 목사님한테 목사님 내 이 세멘트를 누가 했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 전화번호를 줘서 계속 전화를 해도 약속도 안 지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전화 좀 해봐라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깜짝 반가우면서 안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왔는데요. 화요일 날부터라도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대신 가격은 굉장히 싸게 잘 해줬어요. 그래서 오케이 해달라. 근데 화요일 날은 우리가 병원에 이제 사모님 병원에 정기 검사하러 가는 날이라 화요일 날은 안 된다. 수요일 날 와라. 수요일 날부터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기는 그래요. 나는 그런 것을 모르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그 사람이 솔직하게 해주는 거. 이게요, 1인치 차이라도 우리는 여기는 4인치를 깔기로 했어요. 4인치 높이로. 그 다음에 저쪽 골목으로 빠지는 것은 2인치 반으로 깔기로 하고. 그런데 그런 거 속이려면 3인치만 깔아도 우리가 어떻게 다 확인을 하겠어요. 그런 것까지도 속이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해달라고 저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요, 하나님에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마음을 갖는다는 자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 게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그 다음 주 일주일 걸린대요. 이것을 다 하려면. 그래서 네가 알아서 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런 것까지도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 근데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무화과가 엄청 열렸는데요. 어제 가보니까 새하고 다람쥐가 다 따먹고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그것까지 막아달라고는 기도도 그건 아니겠죠. 제가 방패하겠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생각한 것이 하우스를 지어야 되겠다. 내가 그냥 뚝딱뚝딱 만들어서 그 철조망으로 쳐놔야 되겠다. 그런데요, 이 미국의 농림부에서는 야, 그런 것도 새나 이 짐승들도 네가 나눠 먹어야 돼. 그래야 그것들도 살 것 아니냐. 그게 그것을 잡기 위해서 총 쏘거나 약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눠 먹으라는 거예요. 이 미국이 신기한 나라죠. 그래서 저는 미국의 정부의 방침을 따르기 위해서 내비두었더니 그냥 한 개도 못 따요. 한 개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간절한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있는 축복에 대한 비전을 여호사밧을 통해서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제가 몇 사람들은 이제 아는 분들은 기도들을 열심히 하는 분들이 주로 연락을 주고 받는데요. 그분들은요, 생각도 않은 아파트를 입주하게 되고요. 생각지도 않는 결혼이 열리게 되고요. 생각지도 않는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것을 바라볼 때 기도는 죽은 자를 살리고 안 되는 것을 되게 하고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주기도 하시지만 뺏기도 하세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바로 알고 올바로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결코 성도들에겐 절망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우리 믿는 자들은 절망하지 맙시다. 코로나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면 절대 우리는 피해보지 않을 것입니다. 염병에서도 건져주시고요. 전염병에서도 건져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정부의 방침을 우리는 어기는 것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예방접종 맞는 것은 나를 위함만이 아니에요. 나를 위하고 이웃을 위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돼서 코로나 걸리면 내 가족에도 전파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만나지 마라, 하지 마라, 서로 모이지 마라라는 것이지 우리 기독교를 탄압하고 하나님 믿는 것을 반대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믿는 자들이 올바로 받아들이고 올바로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느 분은 선교사님이라는데요. 그 선교사님 난 주사를 맞은 줄 알았더니 안 맞았대요. 그래서 제가 오는 것을 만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은요, 너무너무 잘못된 이야기를 해요. 미국 빌 게이트가 이 전염병을 만들어 놨대요. 그리고 저는 이 빌 게이트는 주사를 안 맞는데요. 그래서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주사 맞는 사진이 있어서 그걸 보냈어요. 그랬더니 뭐 백두산 뭐라고 그 유튜브를 한번 보래요. 그래서 나는 안 보지 않았어요. 근데 사모님 보니까 순전 정부를 반대하는 이야기만 해놓은 유튜브예요. 정광훈이가 이단인 증거를 대라. 여러분, 2단이고 3단이고는 우리가 한마디 하는 걸 보면 알아요.
하나님도 까불면 죽어 이러는 목사가 그게 제대로 된 목사입니까? 모르겠어요. 나는 다른 사람 판단하고 싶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런 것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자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바로 섰을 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내가 잘못 써서 잘못 믿는다라면 내 후손까지도 저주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것은요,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불타는 신앙을 알아야 돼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라는 믿음과 기도와 비전으로 모든 일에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았습니다. 이 부족한 것이 말씀을 잘못 증거했다 할지라도 은혜되는 말씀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듣는 자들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자들로 하여금 은혜만 충만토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가 감사합니다. 또 이 기도원을 후원하는 6가정을 축복하오니 역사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병상에 누워있는 자가 있습니까? 이 시간에 안수하여 주셔서 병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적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을 믿사오니 역사하여 주시고 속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축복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